맛있겠다요. <laughs> 아, 원래 오징어 튀김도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치. 아니면 순대 내장이나.
그때 그 시절.
난 항상 순대 내장으로 넣어달라 그랬어.
난 무조건 오징어 튀김.
뭐 넣어줄까? 순대 내장이요.
그만, 그만.
아이, 조용히 해. 오뎅은 다 먹어 그냥.
왜?
응?
파, 파줘.
응.
어. 고마워요.
기다려, 국물까지 들어가야지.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조용.
아, 네, 감사해요. 맛있게 먹을게요.
오백 원, 오백 원.
오면 드릴게요.
한마디지.
너무 뜨겁다. 음, 음, 음.
맛있어? 자극적이야.
아, 겁나 짜.
음, 맛있어.
이 애호박을 또 힘있게 막 초파로 저걸로 갈갈했는데 즙을 낸 거야 또.
음.
그래서 어떡해 이러고 빠른 불로 와 해서.
음. 야채 안 먹는 아이들을 위한. 어? <laughs>
네? 어, 레오 곰이다. 레오. 어, 카페트 같아. 레오 재밌어? <laughs>
레오 신났노. 나 아침부터 오늘 신났어. 레오, 레오! 날씨가 좋아서 신났나? 뭘 졸린데. 레오!
네.
보도록 내가 일잔 따라주도록 하지. 오늘 고생했어.
저는 너무 바빠. 고마워요.
사랑해. 행복해.
왜 이렇게 가득 짜? 음, 너무 맛있는데?
<laughs> 음, 맛있다.
맛있지? 하하.
음, 성공.
하하하.
<laughs> 왜 보여주노?
음, 음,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그 입 짧은 애님이 김치전 하는 거 보고 너무 먹고 싶었어.
음, 음, 음. 이제 잘 굽네, 이제.
드디어 몇 년 만인가.
리삐리용.
너무 동그라미. 오징어 개꺼. 안 겁나 보네. 끝. 음, 음, 맛있다. 먹어볼래?
아, 한 잠깐만.
음, 어? 근데 이거 페퍼
됐어, 그 정도는 괜찮아.
나가잖아, 아까. 뭘 거의 셰프.
음, 음,
조개 맛 진하지? 정말 안 좋아하는 맛?
음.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뭐? 아, 매워! 아, 맵다. 아. 건면이야? 건면인데?
응, 건면.
어, 그거 같다. 칠리 오일 누들
에? 칠리 오일 누들?
그런 거 있어. 기름, 고추기름 내가지고 막.
음.
이거 완전 막 차. 다 먹을 수 있어?
어, 과연 맛있을 것인가? 뭐야, 이 김치 후레이크는.
너 그건 엄청 조금 들어있어. 형민 괜찮아?
뭐가?
<laughs> 개 많아.
어, 괜찮아. 아,
어때? 음.
너무 새콤하다.
음.
너무 새콤해.
<laughs>
그냥 양념 맛이 더 났으면 좋겠는데.
진짜 새콤하네.
음, 근데 면접은 맛있다.
음.
팔도 비빔면보단 맛있어, 나는.
그래? 이렇게 비비면 까다로워.
팔도는 은근 신맛이 너무 많이 나.
그래?
달콤달콤해. 테니스 열심히 해보자.
응. 이제 운동하고 먹는 것도 좀 조절을 해보자고.
응.
해야 돼.
음. 치즈 그 자체. 어? 음.
이거 구더기 이불 집어.
응?
잘 먹겠습니다.
이거 대패에다 하려다가 대패 또 짜질 것 같아서 <laughs> 목살을 썼어.
응. 두려움.
그때처럼 물 먹지 말고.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양을 많이 샀으니.
아, 야채에서 물 나오면서 살짝 시...
되게 가든에서 먹는 맛인데.
우와, 건강한 맛.
음.
조금만 괜찮네.
음.
냉동인데.
음.
응.
양념 같은 느낌 안 들어.
어?
양념 같은 느낌 안 들어.
응.
음, 머리 달려있는 건 싫어.
왜?
뭔가 좀 싫어. 정이 안 가.
당근도 먹고 그래, 이 녀석아.
당근 맛없다.
왜?
모르겠어. 항상 당근만 안 먹게 되잖아.
양배추 먹어.
유일하게 싫어하는 야채가 당근인 것 같아.
일찍 자야지.
어제 기절한 게 개웃겼네. 분명 삼십 초 전까지 나랑 대화하고 처음에 장난치는 줄 알았어, 나한테.
이거 어, 계속 그런 생각이 들어. 그냥 잘 먹었다는 생각이.
음,
뭔가 하루가 알찼나 봐.
맞아. 완전 지로.
그럼 물 대신 마셔. 물 아니야? 칼로리 제로는?
그러게. 그럼 뭐가 제로가 아닌 거지?
탄산수 아니야, 그냥?
나트륨, 탄수화물, 식이섬유 있는데? 식이섬유 물이다.
음.
<laughs> 이거 안 짭짤해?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되겠네. 음.
허브솔트를 치긴 쳤는데 슴슴하게 먹어. 이게 샐러드지 뭐.
<laughs>
어때? 이 카레는? 이 카레 새로 사본 건데?
아직 안 먹었어.
후추가 많이 들었는데? 뭔가 거뭇거뭇한 게 후추 맛이 확, 확 나지?
음, 음, 음.
그래.
맛있는데?
아, 그래? 음. 과일 향 나.
음. 뭔가 그럴 것 같아서 색깔이 그냥.
포멜로 향.
포멜로 향이 뭐야?
과일 향.
음.
네, 오늘 하루가 고단했나. 단 맥주 괜찮은데?
<laughs>
이렇게 고기 들어가서 좋은 거 아니야? 카레?
그럼 고기 맛은 씹히면 좋은 거고. 그냥 맛있는데?
음, 음. 진짜 카레를 먹는 사람으로 거듭났군.
음, 난 그렇게 재료의 모든 걸 이렇게 하질 않아.
응?
전체적인 맛이 맛있으면 먹는 거지.
아, 그런가?
하이라이스 느낌도 있는데? 음,
호미가 하이라이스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계속 진하게 끓이는 거야.
음, 음. Thank you, thank you.
이번에도 마요네즈 좀 많이 넣었어.
근데 진미는 마요네즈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
약간 로제 느낌이야. <laughs>
음, 나 항상 이런, 식- 이런 맛만 먹었어가지고. 엄마도 마요네즈 많이 넣거든.
음, 아, 그래?
음,
우리 엄마 완전 고추장.
음.